하나님께 감사, 하나님께 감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보자 합니다. 그렇죠. 우리 생각하면 정말 하나님이 너무너무 감사하죠. 왜? 저와 여러분은 누구를 막론하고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요. 다 죄인이에요. 또 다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을 하나님이 나 같은 걸 사랑해서 하나님의 자녀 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만 준 게 아니라 영원한 나라 갈 수 있게끔까지 해주신 하나님, 이거 얼마나 감사해요. 이걸 알고 우리는 참 하나님 너무너무 감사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감사를 모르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이 늘 감사해요. 그냥 밥을 먹어도 감사, 내가 눈만 떠도 감사, 매사 감사, 매사 감사하는데 그걸 몰라. 그게 최고의 축복은 감사의 축복. 네, 감사잖아요. 아니, 이만한 사람 중에 하나님의 자녀를 택해주고 또 성령 충만함을 거듭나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 자녀 되셔서 또 우리 기도를 다 드시고 얼마나 이거 감사해. 근데 이걸 모르고 사는 많은 사람이, 예수 믿었어도 이걸 모르는 사람 너무 많아. 그냥 누구를 비방하는 건 아니에요. 오늘 목사님 얘기를 하는데 비방하는 건 절대 아니에요. 영화를 한 거를 완전히 거의 그걸로 끝내더라고요. 한번 봤어요? 아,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 영화 한 걸 계속 다 보내줘. 그걸 읽어줘. 사실 영화가 아니고 오직 우리는 예수를 전해야 돼요. 예수 외에는 없어요. 예수. 간직 조금만 줄 수도 있지만 계속 예수를 전해야지. 우리 예수님 때문에 너무 감사하잖아요. 저도 여러분도 다 지옥 가야 했는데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리심으로 우리는 구원받고 죄사함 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된 것 지금 얼마나 얼마나 감사해요. 그래서 우리 감사를 모르는 거는 뭐야? 소나 돼지나. 우리 감사해야 돼. 성경 갖고 와요. 성경을 갖고 와서 자기 거 보여야지. 자, 봅시다. 역대하를 다 펴시기 바랍니다. 역대하를 다 펴세요. 역대하 삼십 장을 봐요. 역대하요. 역대하 삼십 장을 다 펴시기 바랍니다. 역대하 삼십 장 보면은 잘 기록됐어요. 이십이 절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통달한 모든 레위 사람에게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철 이를 동일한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해야 돼요. 히스기야 왕이야. 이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잘 드리는 걸 감사한 거예요. 왕이죠. 감사하죠. 할 때 안 할 때는 하나님이 할 때는 레위, 레위 사람들이 할 때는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태평을 이뤘어요. 히스기야 왕이 태평을 이뤘어요. 그러나 악한 영이 하나님을 안 드리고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그럴 때는 그냥 그 나라가 쫄쫄쫄 망했어요. 이걸 보면 뭐야? 항상 우리는 다 하나님 거거든. 하나님 거. 오늘 저와 여러분 다 하나님 걸 믿으시기를 주님과 축원합니다. 오늘 사는 것도 우리 감사해요. 감사하죠. 오늘 또 끝내 살고 싶어도 못 살고 죽은 사람 많아. 그러나 죽었어도 예수 안에 죽었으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 죽는 순간에 영원한 나라 갔으니까 행복해요. 그러나 예수 안 믿고 나가면 차코를 태어나지 않는 게 좋지. 그 불못에 가서 영원히 살을 생각하니까 한번 상상해봐요. 나는 그걸 꼭 아침에 운동 가면 그 얘기를 해요. 김무은 그분 팔십 살, 팔십한 살 먹은 사람은 꼭 해요. 거의 만나면 예수 믿으라. 안 믿으면 소용없다. 불못에 가서 영원히 살아야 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러니까 어디요? 불못에 안 가니 얼마나 감사해요. 영원한 나라 천국 가니 거기는 고통도 없고 슬픔도 없고 눈물도 없는 곳에 가니 얼마나 감사해? 네, 정말 감사해야 돼요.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안에 감사 감사하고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을 가운데요. 시편 오십 편을 봐요. 성경 무조건 떠들으면 시편 가운데가 무조건 시편이에요. 오십 편을 보겠어요. 자, 시편 오십 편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자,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극히 높으신 자에게 네 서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러니까 감사를 드리는 환난 날에 부르라 이거예요. 그럼 내가 너를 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잘 믿는 사람이 어려움 와요. 주여 하면 하나님이 건져주죠. 그러니까 이걸 알고 여러분이 예수 잘 안 믿으면서 잘 지고 그런 거 보지 마시고 우리는 그런 거 보지 마. 하나님 관계 감사. 그래서 어, 얼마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의 하나님께 감사하고 살아야 돼. 감사가 하면 안 돼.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응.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사람. 그 분명히 그러지 않아요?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환난 날에 부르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다. 얼마나 감사해요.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 항상 감사하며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시편 백삼십육 편을 봐요. 시편 백삼십육 편을 다 보시기 바랍니다. 백삼십육 편이에요. 시편 오십 편까지, 백오십 편까지 나오죠. 삼십육 편, 백삼십육 편 네, 찾으셨어요? 백삼십육 편을 봐요. 이 절 보세요. 모든 신에 뛰어나신 하나님께 감사. 그 인자하심이 영원한 어떤 신보다 뛰어나. 하나님 어떤 신보다 어떤 걸 따질 수가 없어요. 신을 뛰어나래. 이십육 절 봐요. 마지막 절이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게 헛되게 영원한 걸 믿는 거예요. 영, 영 이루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감사해요. 근데 이걸 모르고 사는 사람, 아유 무슨 뭐 수요예배는 있고 새벽예배, 그전엔 저도 새벽예배가 그래서 지금은 그런 거 하나도 불평이 없어요. 새벽예배 나오는 불평 하나도 없어요. 진짜 하나님 보시고 하나도 불편 없어요. 그냥 의뢰끈 가야지. 내가 하나님 자녀니까 의뢰끈 가야지. 뭐 그런 거에 아무 관심 없어. 그러니까 의뢰끈. 또 우리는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아무 소용없는 사람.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없다면 아무 소용없어요. 하나님 때문에 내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살기를 주님으로 충원. 다니엘서 육 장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서는 쭉 가서 에스겔 지나서 다니엘이 나오죠. 다니엘서 육 장을 다 보세요. 음. 다니엘서 육 장을 보면은 여기도 잘 기록됐어요. 육 장 십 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십 절을 보겠습니다. 먼저 자, 다니엘의 이 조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와서는 그 방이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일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더라. 자, 다니엘이 뭐야? 여기는 지금 무슨 얘기냐? 이 총리가 셋이에요. 그리고 국무까지 하고 아무리 봐도 다니엘을 고소할 것이 없어. 너무 잘해. 그러니까 그게 싫어서 저걸 죽여야겠는데 모사를 꾸면서 어떻게? 어떤 신에게도 저놈은 기도하면 그를 얻다가 사자굴에 넣기로 했어요. 근데 그걸 왕도 모르고 넘어갔어. 그 도장을 찍었어. 그러니까 그래도 다니엘은 찍은지 않아. 문 열고 예루살렘에 향해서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갖다가 집어넣는 거지. 가서 와서 이러니까 왕이시요, 왕이 했잖냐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어서 결국에는 다니엘을 얻다가 사자굴에 넣어요. 근데 왕이 막 너무 마음이 아파서 식음을 제비어 금식했어. 왜? 왜? 내가 봐도 저렇게 철철하고 지혜 있고 저렇게 진실한 사람이 없는데 저를 죽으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라도 지혜자, 능력 있는 사람이 있어야 이 나라가 부흥되는 거예요.
아멘.
똑같아요.
아멘.
헐지도 못하는 것도 세워놓고 왕이라고 왕도 세워놓고 또 헐지도 못하는 것도 장관 세워놓고 아무 소용없어요.
아멘.
정말 나라를 사랑하고 그 이 모든 게 할 수 있는 사람 얼마나 좋아요.
아멘. 아멘. 아멘.
그게 바로 다니엘이거든요.
아멘.
그런데 이들은 저를 어떻게 죽일까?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알고 똑똑한 사람을 어떻게 죽이려고 그래요. 마귀들은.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믿는 감사하며 사는 늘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는 다니엘을 누구와? 하나님과 동행을 해. 오늘 저와 여러분 이걸 잘 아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동행하니까 결국에 보니까 잡혔어요. 지금 왔어요. 할 수 없이 왕이 아니도 할 수 없으니까 집어넣었어요. 어디다가? 사자굴 속에다가 집어넣었어요. 왕이 식음을 제비 금식했어. 하나님, 사시는 하나님, 저 다니엘을 살려주세요. 금식했어. 그래서 새벽 일찍 잠 안 자고 말로 잠 안 자고 어디 갔어? 사자굴 앞에 갔어. 사자를 가서 사실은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이요. 사실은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이니까 그 사자굴 속에서 대답을 하는 거지. 누가? 다니엘이. 이게 뭐예요? 여러분 이런 걸 잘 듣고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말을 확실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팔 절을 봐요. 왕이 궁에 돌아와서는 밤에 맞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서 기약을 그치고 침수를 빼아니라. 이튿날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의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서 슬피 소리 질러 다니엘에게 물어 가로되 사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너희 항상 섬기는 이 하나님이 사자에게서 너를 구원하시기를 능하셨느냐. 다니엘이 왕에게 고하되 왕이요 원컨대 왕은 만세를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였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하지 아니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며 또 왕이여 나는 왕 앞에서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절대로 해를 끼치지 않았어. 다니엘. 그만큼 그러니까 명백하다는 거야. 그리고 명백한 것도 명백하기 전에 먼저 첫째는 하나님 말씀에 살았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요? 하나님께 함께해요. 먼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삼 장에는 모여 풀무 속에 들어가죠. 우상에 절한다고. 그러니까 먼저 그들도 누구요? 그들이 왕족이요 귀족이었지만 그들이 뭐냐면 하나님 말씀으로 확 무장되죠. 그러니까 비록 볼모로 잡혀가서도 거기서도 하나님이 그들에게 도지사를 했거든요. 도지사. 얼마나 멋있냐고. 그러니까 이걸 알아야 한다. 이걸. 그러니까 무시하다는 흠 잡을 데가 없으니까 다니엘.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 흠 잡으시기 위해서 하려면 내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돼. 그러면 역사가 일어나지 말라고 일어나게 됐어요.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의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했으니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위로함이었더라. 하나님을 절대로 위로했어요. 그러니까 먼저는 사드락과 메삭과 통과했죠. 두 번째는 다니엘이 통과된 거예요. 오늘 이걸 뭘 얘기합니까? 오늘 하나님께 감사. 이래도 감사. 근데 여기 보면은 여기 성경에는 안 나와서 다니엘을 나 이거 몇 번 설교한 것 같아요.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다 남자지요. 근데 이 사람이 자녀들이 없어. 그 총리가 되고 도지사는 다 높은 데 있잖아요. 총리가 없어. 다 느부갓네살 왕이 다 고제를 만들었어요. 그들 머리는 내가 쓰되 그들 자녀를 안 내면 돼. 내가 볼 때는 그거예요. 내 설교는 기도를 봐도 그거예요. 자, 요셉은 자녀 낳죠? 둘이나 낳죠? 그러나 자녀가 하나도 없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뭐야? 지금도 전 세계에서도 뭐야? 진짜 하나님을 잘 믿고 믿음 좋고 지혜 좋은 사람은 스카우트해야 돼요. 나라도. 그러면 나라가 귀한 거 되는 거죠. 귀한 나라가 되는 거죠. 스카우트. 돈 얼마큼 줘야 스카우트를 해야 돼. 그런 똑똑한 사람, 진실한 사람. 그 사람들은 그래서 이 나라가 부강이 된 거예요. 오늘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도 이번에, 이번에 우리나라 이, 어, 윤석열 예, 당선인도 뭐 대통령이죠. 뭐 대통령이 됐죠. 그것도 어, 안상정, 안철수 그냥 사람들 좋은 사람만 뽑는 거죠. 아무나 그런 게 아니라. 진짜요. 아무나 세우면 안 돼요. 나라를 끌어갈 수 있는 사람들을 세워야 돼요. 그게 복이지. 나 너무너무 신문 보고 나는 감사한 건 우리나라 기업인들을 확 풀어버린대. 뭘 풀어버려? 구제. 뭐 구제 그냥 싹 풀어. 이거 돈 내는 것도 조금 해고 다 풀어버린다. 그래야 이러지. 딴 나라 가서 일 않고 우리나라 짓고 얼마나 좋겠어. 미련하게 구제 풀어버려. 자유롭게 막 마음 놓고 해주고 정부에서 밀어주는 거지. 이런 미련하게 쫄라면 누가 일어나요? 다 도망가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은 이 다니엘 이들 보면 야, 그러니까 니들 어인 찍으려면 찍어라. 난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한다. 이겼어 안 이겼어? 이겼어. 그들은 그들은 전부 잡아서 그냥 데리고 와라. 다 갖다 집어넣어. 사자가 다 뜯어 먹어버리지. 뭔 얘기야? 남을 죽이려고 했는데 먼저 죽어. 진실한 자 하나님을 죽이려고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를 죽이려고 하면 지가 먼저 죽어. 귀 있는 자는 성령의 교회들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먼저 죽어. 자기가 죽잖아요. 사자우제 다 집어넣잖아요. 여기다 사자 다 집어넣어요. 자 보세요. 이십사 절 왕이 명령을 내리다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밑에 닿기도 전에 사자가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리더라. 뼈까지 부서뜨리더라. 뭐야? 다 뜯어 먹었다는 거 아니야? 죽이다는 거 아니야? 먹었다는 거 아니야? 에? 뼈까지 먹어 다 먹었어. 배고픈, 배고픈 사자들이 다 먹어버렸어. 이거 뭐야? 다니엘을 진실한 사람을 죽이려고 하니까 먼저 죽어 안 죽어? 성경이 뭐라 했어요? 남을 응? 웅덩이를 파고 빠져 죽이려면 누구부터 빠져? 자기가 빠져 죽죠. 성경에 어디 있어요? 그게 응? 어디가 있냐면 하만이 있죠. 모르드개를 오십 개 전에 죽이려고 게 누가 달려 죽었어? 지가 달려? 지가 먼저 죽었어. 성경은 거짓말 아니야. 남을 잘 되게 해줘야 돼요. 이게 보니 그래도 남을 잘 되게 하는데도 그걸 모르고 까불어. 그럼 지가 죽어요. 우리가 하나님 이름을 그를 잘 되게 해줬어요. 근데 그걸 배은망덕 거죠. 많음이 여기는 거죠. 그걸 우습게 여겨? 죽어요. 절대 이걸 아니어야 돼요. 우리 하나님을 지금 보세요.
이 나라 위해서 자기 몸 결혼도 하고 없어. 여자도 없잖아. 아내가 없잖아. 이들이 다 고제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 만들어 본 거죠. 그리고 없지만. 그러나 일생을 그 나라에 다 했는지만 이들 죽이려고 우리가 흠이 없다고 찍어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 어때요? 오히려 그들만 죽은 게 아니라 자기 처제까지 다 죽어버려요. 하만도 자기 부인만 아니고 아들, 아버지 때문에 자녀를 죄를 없다고 그랬어요. 근데 아들이 열인가요? 다 죽여버려요. 무섭다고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뭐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게 사세요. 하나님께 감사하게 살아요. 불평하지만 불평은 평생이에요. 감사하게 살아야지. 제가 저는 저도 뭐 불평이 없는 사람이 아니고 있겠죠. 불평 하나도 없어. 그러나 빨리 잊어버려요. 빨리. 뭐 갖고 있으면 안 잊어버려야 돼. 여러분이 꽁하고 있으면 그게 결국에는 마귀한테 지는 거예요. 그냥 빨리 풀어버려요. 없애버려, 없애버려. 그게 나는 금방 뭐 했어도 빨리 웃어버려. <laughs> 이게 쉬운 게 아니고 마귀한테 안 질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막 싸우거나 부부가 싸우거나 막 언제까지 내일 아침에 좋다, 한 달 좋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건 죽으려고 작정합니다. 마귀한테 지려고. 그러면 그냥 얼른 마귀한테 지라고 하기 전에 얼른 풀어버려. 내가 아무리 잘해서 미안해. 끝나버리는 거지 뭐. 그게 좋은 건데 낚싯바늘을 다 푹 펴버려. 소용없어요. 우리는 뭐야? 하루를 하룻밤을 지나지 마라 그랬잖아. 성경의 말씀을 다 우리는 항상 찾으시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오늘 이거 보세요. 얼마나 멋있나. 로마서 일 장을 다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로마서 일 장이에요. 네. 로마서 일 장, 로마서 십육 장까지 있죠. 로마서 일 장을 다 찾아요. 근데 성경은 거짓말하지 않으니까요. 일 장 팔 절 한 절을 보겠어요. 자, 첫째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을 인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 어, 감사한 거지 뭐. 여러분 나 같은 죄인을 통해서 하나님 자녀고 여러분 전도함을 내 목소리를 듣고 예수 믿으면 이거 얼마나 감사, 얼마나 감사, 얼마나 감사. 이거 나를 통해서 예수 믿기 얼마나 감사하냐. 이거 얼마나 감사해. 이걸 모르고 살아. 로마서 칠 장. 로마서 칠 장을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 봐요. 이십이 절. 자, 내 속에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추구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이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 누가 나를 건져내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함이로다. 그런즉 내 자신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때요? 사도 바울이 아무리 봐도 내가 똑바로 안 돼. 아, 내 힘으로는 안 되는구나. 그래서 팔 절, 일 절, 이 절 보면 그러므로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러잖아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과 죄와 사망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 아니 뭐 사도 바울도 소용없어. 누구도 소용없어. 하나님이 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이걸 아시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못해요. 이걸 아시고 우리 살면 뭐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응? 응. 여러분은 아무리 하나님이, 자, 우리 길이 있지만 하나님이 막으면 갈 수 있어 없어? 못 가요. 이걸 아시고 하나님 말씀에 응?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했잖아. 길이지만 길은 여러 가지 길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가라는 길이 최고예요. 그게 뭐냐? 하나님 말씀대로 다 사는 거죠. 고린도서 십사 장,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다 펴봐요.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다 펴세요. 십사 장. 네. 십사 장 보면은 잘 기록됐죠. 십팔 절 보니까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여러분 방언기도 많이 했어요. 사도 바울 방언기도 많이 해서 은사를 막 엄청 해가졌어요. 말하면서는 왜? 밤새 이런 말을 못해요. 방언기도해요. 막 다 해. 나는 그냥 요즘 와서는 그냥 막 드르르르 많이 해요. 왜? 도저히 내가 할 수 없으니까 그걸 다 물리치니까 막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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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물리치니까. 언제? 따르라 따르라 따 따라 이거 언제? 나는 드르르 해버려 그냥. 그러면 그냥 사정없이 다 그지 다 끝나버려. 얼마나 멋있다고 몰라. 그게 나오 여러분들 나올래도 그게 안 나올 거예요. 예, 안 나오죠. 그게 드르르 안 나오죠. 그러나 나는 아예 그러면 그냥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나 혼자는 난 따발총을 쏴요. 누가 뭐, 야, 아이고, 저 목사님 따발총 쓴다 그럴 거야? 따발총 쓰거나 마거나 나만 기도 문제 다 해결되면 되는 거지 뭐.
무슨 상관없어요. 이걸 하시고 여러분 하나님의 말에 귀를 기울이시고 온전히 살기를 주님으로 오늘 하나님께 감사할 사람은 시작. 좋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사람 매사 감사 감사. 알았어요? 두 손 번쩍 들고 오늘 말씀대로 못 사람은 회개하시고 감사를 못한 사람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간절히 주여 주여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 보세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들었잖아요. 다니엘이 그래서도 왕을 세 사람이나 섬겼어요. 절대로 정직하게 했어요. 절대로 진실하게 했어요. 어땠어요? 다니엘을 죽이려고 했지요. 결국에 그들이 두 총리 죽었지요. 또 그들 고발하는 대신들 다 죽었지. 자기 부인들 자녀까지 다 죽었지요. 절대적이에요. 오늘 여러분 감사가 떨어진 자는 이미 교만이 온 거예요. 거만이 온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 감사해야 돼요. 정말이에요. 하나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해요. 지금도 병원에서 그냥 숨을 내쉬고 죽는 사람 얼마나 많아. 병원 안 가면 얼마나 감사해. 하나님께 예배드리면 얼마나 감사해. 이것도 모르고 사는 많은 사람이 많아요. 예수 믿으면서도 몰라요. 우리 이걸 알고 다른 사람들 다 철저하게 회개하시고 주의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주님 용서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길 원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 주님 주의 아버지 역사해 주세요. 주의 아버지 역사해 주시고 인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시고 주께서 역사하시고 죄를 아버지 깨우치게 도와 예수의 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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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끗이 씻어주세요. 예수의 피로 깨끗이 씻어주시고 잘못된 거 다 씻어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원하오니 주께서 역사하시고 주님께서 온전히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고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원하오니 주님 주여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길 원하오니 죄를 아버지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함께해 주시오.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회개했습니다. 이 시간에 주여 모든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내가 시원하게 싸우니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 악한 것들아 저주야. 내가 예수를 학생병 떠나.
다시는 그러지 않게 주님 도와주세요. 천군천사 막을지어다. 오늘도 아버지 종을 쓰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